안녕하세요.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 분 브리핑 김수정입니다. 십이월 십삼일 뉴스 브리핑입니다. 세종시의회는 십일일 결핵 퇴치 기금 마련을 위한 이천이십사 년도 크리스마스 실 증정식에 동참하며 세종시의회 차원의 적극적인 참여를 약속했습니다. 임채성 의장은 이날 크리스마스 실 증정식에서 결핵 퇴치 활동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세종시의회를 대표해 대한결핵협회 대전세종 충남지부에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임 의장은 결핵은 예방과 치료가 가능한 질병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심각한 문제로 남아있는 만큼 이번 크리스마스 실 모금운동이 많은 시민들에게 결핵의 위험성을 알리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계기가 되길 바란다라고 말하며 시민들의 동참을 독려했습니다. 한편 세종시의회는 연말연시를 맞아 지역사회와 연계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 시민의 건강과 복지 향상에 이바지할 예정입니다. 세종시가 십삼일 시청 집현실에서 청렴사회 민간협의회 정기회의를 개최하고 청렴세종 실현을 위한 민관협력을 다짐했습니다. 열두 개 기관 단체가 참여하는 청렴사회 민간협회는 지역사회 청렴문화 확산과 부패방지 정책에 대한 주민참여 활성화를 위해 이천십팔 년 시월 출범했으며 올해 사기가 구성돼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공공부문 의장인 최민호 시장을 비롯해 조소현 세종시설관리공단 이사장, 최재민 바르게살기운동 세종시 협의회장 등 위원과 실무위원 열여섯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이천이십사 년 청렴 실천 이행과제 추진 실적을 공유하고 지역사회 청렴가치 실현과 청렴문화 확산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청렴사회 민간협의회는 열두 개 참여기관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청렴세종 실현을 위해 긴밀하게 협력할 것을 대내외에 공식적으로 알리는 공동선언문을 채택했습니다. 행복도시 건설 과정을 담은 기록물이 세계기록유산 등재에 도전합니다. 균형 발전과 국가 신성장 동력 창출을 위해 세종시 일원의 행복도시를 건설하고 있는 행복청은 국가유산청이 실시하는 세계기록유산 아태지역 목록 등재 공모에 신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행복청은 물론 국토부, 세종시, 엘에이치 등 행복도시 건설과 직접 관련이 있거나 기록물이 보존된 기관이 모두 공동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이번 등재 신청을 위해 행복청은 지난해 기록물 자료조사 및 목록 작성, 가치 분석 등 연구 용역을 진행하여 행복청을 포함한 참여기관에서 전체 사만 팔천 권에 달하는 기록물 목록을 조사 발굴하였습니다. 이 기록물에는 천구백칠십 년대 논의되었던 임시수도 이전 계획인 이른바 백지계획부터 행복도시 건설 중 발생한 갈등 상황 및 조정 과정, 방대한 양의 문서와 도면, 사진, 영상 등 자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뒤이어 금년도에는 기록물 수집과 관계기관 협업, 학술 토론 등 본격적인 등재 신청 준비 작업을 마쳤습니다. 한국관광공사가 제작한 에이아이 코리안 시리즈 영상이 지난 십이일 서울 세빛섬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디지털 광고 대상 시상식에서 공공분야 대상을 받았습니다. 한국디지털 광고협회가 주관하는 대한민국 디지털 광고 대상은 대한민국 온라인 광고 대상과 대한민국 디지털 애드 어워드를 이천이십이 년부터 통합한 것으로 온라인에서 진행한 우수한 캠페인을 분야별로 선정해 매년 수여하고 있습니다. 올해 공공분야 대상을 받은 에이아이 코리안 캠페인 영상은 총 세 편으로 구성된 시리즈물로 한국인이 추천하는 진짜 한국 여행 정보가 광고를 넘어 관광 콘텐츠가 될 수 있도록 유쾌한 크리에이티브와 함께 담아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상으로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 오 분 브리핑 김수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